저는 내일, 어, 캠핑을 하러 북쪽, 여기 너무 아래만 있었던 것 같아서 캠핑을 하러 북쪽으로 가볼 거예요. 근데 거기 보니까 마트나 이런 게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서 먹을 거를 좀 사야 될것 같아요. 자, 그럼 하나씩 골라볼까요? 키위 하나, 사과, 배, 1,400원. 우유. 이거는 캠핑하고 다음날 1 2야 오케이. 땡기. 아, you c 아. 안녕하십니까, 최멍입니다. 오늘 저는 드디어 북쪽으로 갑니다. 여기 우붓에 너무 오래 있었어. 자, 이제 출발합니다. 출발. 아 미안해 미안해 오지마 오지마 그 북쪽 호수 가는 길인데 경치가 이뻐서 섰는데 원숭이가 엄청 많네 여기 캠핑 판매하는 데 왔는데 사람이 없네 지금 여기는 캠핑장 가는 길에 그 캠핑 장비를 빌리려고 여기 왔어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전화했더니까 지금 온다 그러네요 텐트 도미 싱글이 2,000원 해복이 1,500원. 그리고 매트리스 5,000원. 아, 500아 이건 뭐야. 5,000원도 안 하네. 500원. 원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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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어. 아. 엔드. 뒤셔. 음~ 블리다 0... 아~ 옐로우... 어... 어떻게... 이게 속상하단 말은 이럴 때 쓰는 것 같아요. 아~ 점점 더 비가 많이 오는데... 아~ 캠핑 엄청 기대하고 왔는데... 이거 봐, 수국이 있어! 여기가 지대가 좀 높아요. 여기 들어보니까 한라산보다 높은데는 더 고도가 높다 그러던데. 오, 비 엄청 와. 오케이, 오 마이 갓. 와, 진짜 큰일이다. 말 간다 사야죠. 야, 아, 오케이. 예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Are you a student? Oh, uh, yeah. 아, student. so. So your father? Not. No. no. a n d going to camping tour. Ah, really? Ah, okay. Yeah, n DJ Junior. Junior? Yeah. Oh, and you guys are friends Yeah, friends. Ah, okay. Yeah. How many days you are g o n n a do camping? One night? One. Uh, one night. Do you like Son h y u m i n Yeah, you like Son h u m i n Yeah. Oh. 와, 이, 이 날씨에 이거 캠핑 가능하다고? <laughs> 여기 음산한 기운이 느껴지는데? <laughs> 아, 신발 다 들어준다. 오케이, 굿. 여기는 뭐 다른 사람들은 없고 현지인들이 주로 많이 오는 곳 같아요. 어, 저기도 외국인 보인다. 어, 뭐 보트 타고 왔네. How can I get experience for t h boat? Oh, uh, you can ask the people t e Ah, yeah. Ah, 아, okay. How much is it for exactly. one n uh, okay. i t Ah, o a n k you. Yep. And can I get one bamboo stick? Thank you. <laughs> <laughs> uh, I want to support my yep. tent But, yeah, Thank you 어, 저 어린애들이 여기서 비행을 하는 장소인가? 여기. 비행 청소년 같은 이라고 자자 어떻게 어설프지만 이렇게 만들었어요 어. 나의 오늘 보험자리 오늘 하루동안잘부탁한다 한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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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i 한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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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i see inside? Yeah. 우와, 허, <laughs> Thank, Thank, you. You. Thank you. Thank Have you. Have a nice day. Yeah. Do you watch a Korean movie? Yeah. Draco? Draco. Ah oh, yeah. <laughs> Goblin, I... Goblin and um Goblin. Yeah, yeah. The Legend of the Blue Sea. Yeah. I mean yeah. her. Oh. I like. It. Oh. Some jokes. Oh, okay. <laughs> See you bye bye. See you. bye bye. 치킨을 샀어요. 치킨. 여기 다 현지인밖에 없어요 지금. 나이 많은 친구들보다는 다 어린애들. 다 어린애들밖에 없어. 자이 뿌리도 이거 먹을 수 있다 이거지. 근데 이게 물가가 진짜 싸요. 여기 시골 오면은. 이거 다 고기랑 야채랑 사는데 5,000원, 5,000원 밖에 안 들었어. 고기를 보고 찾아오게. 오지 마. 자, 이제 이렇게 재료를 손질을 했어요. 어, 아, 어, 비디오. 비디오. 비디오, 유. 빵. Kopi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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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t's fine. <laughs> Where are you from? Up from Korea? Korea? Yeah. How long is the invalid? Bali uh, for a month. Sono che campfire. Halcó. o o n no, t fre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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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h Vacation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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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oliday yeah. for tomorrow. Visit Covid. Angon. Come on, come on. Go, go, You like goblin? a d e l d e You like d r i n k <laughs> 야, 진짜 평화롭다. 아까 비올 때는 좀아무했는데비 오고 난 다음에 지금 모습이 너무 멋있네. 봐봐. 이걸 예상을 못했네. 이 개들이 와가지고. 아, 미치겠다, 진짜. 너네 오면 안 돼, 진짜. 자, 이게 마법의 가루예요. 이게 계란스프랑, 계란스프 맛인데? 향이? 일단, 다는 안 넣고, 조금만. 조금만 끓이다가 넣어 볼게요. 오! 내가 큰지이 도기. 이 네. 에아끼 있네. 야, 연주하는 거 구경하고 온 사이에 팔팔 끓고 있어요. 이제 그러면 여기에다가 야채를 넣어야지. 우리나라 산계탕 맛하고 거의 비슷하게 지금 돼가고 있어요. 아, 경치 끝내주네. 이따가 불멍도 할 거예요, 불멍. 오지 마. 야, 소리 가. Let's No! 이제 요리가 다 됐어요. 한번 이제 먹어보겠습니다. 어떻게 먹어야 될까요? 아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서 못 먹겠다 가난한 유튜버에게 가장 힘든 시간 어둠이 찾아오고 있습니다 저 경치가 너무 이쁘네 근데 멍 때리기 참 좋네요 여기 사실 뭘할 것도 없고 자야겠죠? 장작을 샀는데 불멍하려고할수 있겠죠 오늘? 야이 고등학생들이 나보다 낫네 지금 얘네들 불 지펴주고 있어 네. <laughs> 네. 오 잘하네 오, 잘하네 <laughs> 잘하네 means good job, yeah. 아, yeah. Good job. Good job. Yeah. 와 진짜 감동이다 나는 뭐 주는 것도 없는데 이렇게 옥수수도 줬어요 와 진짜 얘들 너무 착한 것 같아 <laughs> 아픈 오. 줘, 야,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엄청 열심히 하네 얘들 <laughs> 완전 착하다 나이스. 뭐야? 하이. 안녕하세요. 아, 나이스. 아니, 여기 지금 있는 친구들이 여기에서 막술 먹고 막 이러거든요. 되게 걱정했는데 여기 발리에서는 이게 합법이래요. In the 15 years so you h a Ya. Wah, Bali lah, sing di Bali. Nani, sarang nadi gagang kopi je. 한국에 있을 때 이런 거 엄청 해보고 싶었는데 이제야 소원 성취하네. 와, 뷰 죽인다. 잘 잤습니다. 오늘 별로 춥지도 않고. 이제 날이 점점 뜨거워지고 있네요. See you. Yeah. Have a nice day. And I, I'm gonna share you the uh, YouTube address. Okay? Okay. Using WhatsApp. See you. Bye bye. Bye bye. -bye. Okay. 출발하기 전에, 그늘에서 과일 먹고 가니. 어제는 안개 가려져서 안 보였던 이 경치가 진짜 멋있네요. 와, 장난 아니다. 그러니까 응? 경치를 벗어나서 커피도 한잔 하고. 아, 진짜 맛있다. 와, 끝내주네. 자, <laughs> 뭐트의 배트.